블로그로 돈 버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주변에 한두 명 정도는 이렇게 부업을 하는 분들이 있지 않나요? 저도 사실 블로그로 인생이 바뀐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블로그로 돈을 번다는 것이 상상이 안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인터넷에 글을 써서 도대체 돈을 어떻게 번다는 거지? 소소하게 부업은 되는데 전업으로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애드포스트 광고 수익은 몇십 원밖에 안 들어온다던데 등등 말이죠. 블로그가 돈이 될지, 돈이 된다면 얼마나 벌 수 있고 과연 지속 가능한 것인지가 궁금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처음에 궁금했으니까요. 저도 관심 분야에 대해 쓸 내용을 기획해서 무작정 일 일 일 포스팅을 하면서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땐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 정보들을 그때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은 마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블로그를 시작하려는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하거나 보고 들은 오 단계를 통해 수익화 과정을 알려드릴 것이고요. 현재 지금 단계에서 제가 생각하는 수익화에 대한 내용까지 덧붙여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애드포스트입니다. 네이버 애드포스트는 내 블로그 글에 들어온 사람들이 광고를 클릭하게 되면 얻는 수익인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 광고 영역입니다. 이곳을 더 많은 사람들이 보고 더 많은 사람들이 클릭하면 블로그 주인에게 수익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노출이 많이 되고 클릭이 많이 되면 블로거가 가져가는 수익 금액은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애드포스트를 달 수 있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일정 기준을 통과해야 신청이 가능한데요. 먼저 블로그를 개설한 지 구십 일이 지나야 하고 누적 글은 오십 개 이상, 방문자 수는 신청 전달 기준 일평균 백 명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요건은 사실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라고 해서 저도 일단은 구십 일 동안 일 일 일 포스팅을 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글을 쓰면서 매월 한 번씩 애드포스트 신청을 했는데요. 그때마다 개설 후 구십 일이라는 기간 조건을 못 채워서 반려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애드포스트 수익의 가장 큰 주의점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너무 귀여운 수익 금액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또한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은 부정 클릭이나 오클릭, 허용되지 않는 컨텐츠 등이 있을 경우는 마이너스 수입이 발생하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체험단과 기자단입니다. 애드포스트보다 사실 이것을 더 먼저 받을 수 있습니다. 블로거가 어떤 제품이나 식당, 업체 등을 체험하고 해당 후기를 내 블로그에 쓰는 것을 말합니다. 그 포스팅을 써주는 대가로 블로거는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상당의 제품이나 음식 등 체험을 무료로 제공받게 되는데요. 블로그 포스팅을 하다 보면 아래 부분에 공정위 문구라고 해서 협찬을 안내하는 문구가 있는 그런 포스팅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게 바로 체험단입니다. 체험단은 기본적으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 회당 보통 삼에서 오만 원 수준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블로거의 지수나 상위 노출, 원고 퀄리티, 인플루언서 여부 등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저도 광고주나 광고 대행사의 입장에서 블로그 체험단을 백 건 넘게 직접 운영해 본 경험이 있는데요. 결국 광고주의 목표는 블로거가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얼마나 소구점을 잘 잡아 포스팅을 해주는지, 그리고 원하는 키워드에 노출을 시켜줄 수 있는지가 핵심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잘해주는 블로거가 광고주가 선호하는 블로거가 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양질의 포스팅이 쌓이면 그 블로거는 더 좋은 조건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블로거가 체험단에 잘 뽑히는지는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아래 댓글 링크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원고료 수입입니다. 체험단과 비슷한 상품 중에 기자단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는 직접 체험하는 것이 아닌 기자가 기사를 쓰는 것처럼 해당 업체에 대한 정보를 내 블로그에 올려주는 것입니다. 주로 고시원과 같은 체험이 불가능한 상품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한 용도로 쓰는 마케팅 방식이긴 하지만 식당과 같은 곳들도 쓰기도 합니다. 기자단을 하게 되면 따로 체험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원고료 형태로 지급이 됩니다. 이때 두 가지 주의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포스팅 후 정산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해당 업체가 믿을 만한 곳인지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업체에서 제공하는 원고와 사진을 그대로 쓰게 되면 내 블로그가 저품질이 될 가능성이 있기도 합니다. 이 점을 꼭 알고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체험단과 기자단 그 이상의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체험 플러스 원고료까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아무 블로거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광고주의 입장에서는 그만큼의 원고료를 지불하고서라도 진행을 하고 싶어 합니다. 보통 최적화 블로그나 인플루언서들이 이에 해당되는데요. 이 정도가 되려면 일정 키워드에서 내가 상위 노출시킬 수 있는 블로그 지수를 갖춘 분들이어야 합니다. 블로그 지수에 대한 설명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좀 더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방금 말씀드렸던 최적화 블로그와 인플루언서입니다. 여기서 혼동하면 안 되는 것은 이 둘은 각각 다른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최적화 블로그는 네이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용어는 아닙니다만 일반적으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기글 탭에서 상위 노출하는데 유리한 블로그가 최적불이고요. 지수가 높은 블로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수가 높기 때문에 잡을 수 있는 키워드가 많고 광고주가 원하는 키워드를 상위 노출할 때 최적불에 컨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기자단과 비슷한 형태로 진행하는 건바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이 포스팅들만으로도 은근히 많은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건바이로 포스팅을 개인 최적불에 계속해서 올리게 되면 저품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잘 알아보시고 하는 것이 좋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최적불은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하면 되는 걸까요?
아쉽게도 최적불은 지금 새롭게 시작하는 블로그로는 거의 나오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예 불가능하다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인플루언서는 네이버에서 인정해주는 공식적인 타이틀입니다. 카테고리별로 선정을 하고 있고 이는 현재도 꾸준히 많은 분들이 도전을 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인플이 되면 좋은 점은 별도의 탭에 글을 노출시킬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것 때문에 높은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키워드들은 인플 탭이 최상단에 위치해 있는데 여기에 포스팅을 노출시키게 되면 그 트래픽이 어마어마하고 그 트래픽을 통해서 광고주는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탭에 노출시키는 것 자체만으로 광고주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블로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플 중에서는 관리를 잘 못해서 저품질이 되거나 지수가 낮은 그런 블로거가 되는 안타까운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와 반대로 최적불인데다가 인플루언서까지 달려있는 분들은 굉장히 몸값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위에서 말한 체험단 그리고 원고료를 꽤 높은 금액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개인 브랜딩 단계입니다. 블루레더 최강자님의 블로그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준 인플루언서 숫자는 약 이만 명입니다. 이만 명 중에 개인 브랜딩이 되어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름을 대면 아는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있으신가요? 있다면 그분들은 브랜딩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포인트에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나 최적불이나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큰 자산이라고 할 수 있지만 브랜딩을 통해 그 다음 단계로 새로운 수익 모델을 만들어가는 분들은 극소수입니다. 실제로 제 지인 중에는 인플루언서이지만 네이버 블로그를 아예 활용하지 않는 분도 계시고요. 최적 삼 블로그를 가지고 있지만 아직도 체험단을 통해서 소소한 체험만 받으면서 그 이상의 수익화를 하지 못하는 분도 계십니다. 물론 본업이 바쁘고 시간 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대부분 그러한 상황인데, 여기서 하나만 더 생각해 봅시다. 과연 블로그 포스팅을 몇 살까지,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요? 블로그 수익화를 한다는 것은 계속해서 글을 쓰지 않으면 돈이 나오지 않는 구조인 것이 본질입니다. 그래서 다들 매일 글 쓰는 것을 힘들어하기 때문에 함께 모여서 챌린지도 하고 인증도 하고 매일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죠. 맛집을 직접 가야 하고 체험 제품을 받아서 사진 찍고 원고 쓰고 업로드하고 저품질에 빠지지 않도록 관리를 꾸준히 해줘야 합니다. 일 방문자 수도 일정 수준을 유지해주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하죠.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은 이 단계를 뛰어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블로그를 브랜딩을 위한 하나의 자산이자 플랫폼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해서 돈을 버는 일반적인 과정에서도 결국 정점은 브랜딩입니다. 우리가 가전을 살 때 엘지나 삼성을 사는 것처럼 브랜딩이 되어 있으면 사람들로 하여금 그 내용에 대한 신뢰를 밑바탕을 깔고 갈 수 있습니다. 특정 카테고리에서 어떤 브랜드를 언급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나 상품이 있는 것처럼 블로그를 통해서도 일을 해나가야 합니다. 최적불이나 인플루언서 블로그를 가지고 있다면 더 유리하겠죠? 이 자산을 가지고 더 확장된 사업으로 연계를 해나가야 합니다. 실제 예시로 최적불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 분들은 광고 대행사를 운영하기도 하고요. 최적불이 없더라도 체험단, 기자단, 브랜드 블로그를 대신 운영해주면서 광고 대행사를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 길을 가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고요. 블로그 지수를 조회하는 툴을 개발해서 사람들에게 월 이용료를 받고 해당 서비스를 판매하기도 합니다. 또한 지식 창업이나 강의를 통해 브랜딩을 꾸준히 하면서 추가 수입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인플루언서끼리 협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수익을 늘려가고 있기도 합니다. 블로그 세계에서 아무도 말하지 않는 비밀은 바로 수익이 끊길 때까지 결국에는 계속해서 글을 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몸을 굴리지 않으면 수익이 나지 않는 노동 수익은 가장 낮은 단계의 소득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면 뛰어넘을 수 있을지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시도하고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저도 그 과정에 있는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도 꾸준히 블로그와 관련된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블로그와 관련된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무엇이든 좋으니 댓글 남겨주세요. 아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답변 드리거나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